연매출 십조 원의 네이버가 국내 일 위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와 손을 잡습니다. 이해진 네이버 창업자는 최근 코인은 잘 모르지만 가만히 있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오천조 원 규모로 성장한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을 놓칠 수 없다는 판단이었죠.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 페이팔 같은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으면서 네이버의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선후배인 이해진과 송치형 의장이 의기투합했습니다. 띠동갑이지만 비전은 같았습니다. 네이버는 sovereign 에이아이를 위한 자금과 웹쓰리 금융 진출 발판을 확보했습니다. 두나무는 삼천만 사용자의 네이버페이와 강력한 플랫폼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우려도 있습니다. 네이버는 그동안 게임과 가상자산을 금기시했습니다. 사행성과 투기 우려 때문이었죠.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이 일관성 있는 전략인지 의문입니다. 또한 가상자산 시장의 변동성과 규제 리스크는 여전히 큽니다. 두 거대 기업의 결합이 시너지를 낼지 아니면 서로 다른 문화가 충돌할지 지켜봐야 합니다. 결국 이번 빅딜의 성패는 실행력에 달려 있습니다. 기술과 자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용자 신뢰와 규제 대응이 핵심입니다. 한국 아이티 역사에 남을 이 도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